자, 차바요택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차바요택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고점 라인에 다들 물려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시청을 하신다고 하게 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대응 가능한 영역 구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전부 다 수익 전환 가능하다는 점꼭 체크를 하고 계시면 되시고요. 오늘 영상 제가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을 위한 또 선물도 준비를 했기 때문에 꼭 오늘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투자 도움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차바오텍 관련해서 주요 헤드라인 이슈를 보시면요. 차바오텍 같은 경우 지금 상트네어랑 NK 세포 치료제 관련한 물질 이전 계약을 이번에 체결했다라는 이슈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자체 NK 세포 치료제와 결합을 해서 동양 활상 효과를 확인을 할 것으로 지금 계획이 잡혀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결국에 이 물질이전 계약이라는 게 굉장히 나중에 호재성으로 부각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겁니다. 상트네어 같은 경우가 CTN 001 같은 경우가 기존 HER2 항체 치료제 효능 한계를 극복을 하기 위해서 HER2의 저발현 유방암이라든지 위암의 치료용 항체로 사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 상황에서 NK 차바이오텍의 NK세포치료제랑 결합을 한다는 겁니다. 결합을 통해 가지고 앞으로 NK세포 쪽에서 동양이 확실하게 살상이 되는지 그 효과를 대폭적으로 증가를 시킬 계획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NK세포치료제도 이미 효과가 입증이 된 상황에서 상트네어도 이미 항체 쪽으로는 굉장히 유망한 바이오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이미 CTN001 같은 경우가 더 발은 유방암이나 위암의 치료까지도 이미 입증이 된 상황이에요. 그렇다는 것은 NK 치료제랑 플러스 이 항체가 결합이 된다고 하게 되면은 사실상 유방암이나 위암 쪽에 대한 영향을 완전히 종식을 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입증이 되잖아요. 입증이 되는 순간 상권은 정말로 두 배, 세배그 이상 올라갈 겁니다. 그만큼 온값이 무궁무진하게 상승을 해줄 수 있을 만한 지금 재료를 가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여러분들 주가는 일이 선 반영을 해서 움직여요. 해당 이슈를 놓으면 여러분들은 그냥 간단하게만 생각을 하실 거예요. 물질 이전 계약을 하니까 뭐 앞으로 기대도 되겠네. 딱이 정도만 생각을 하실 건데 이 이슈를 통해서 이미 주가는 반영이 돼서 움직인다는 것은 앞으로 종양에 대한 종식 가능성이 임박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식으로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이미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파이프라인도 확실하죠? 파이프라인도 확실한 상태에서 이미 어느 정도 세계 국가적으로도 입증이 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이슈를 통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넘길 만한 이슈가 아니라 투자 전략을 명확하게 잡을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제가 차바이오텍 관련한 투자 보고서 최신 파일을 받아왔습니다. 뭐 증권사에서 이번에 나온 투자 보고서 파일이고요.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이미 결제까지 떨어진 깔끔한 투자 보고서라는 점. 여러분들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시고 제가 영상 찍기 전에 간단하게 한번 보니까 첫 번째로 차바이오텍 관련한 기업 개요 부분들이 좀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번에 NK 세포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물질 이전 계약 관련한 효과 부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앞으로 NK 세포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기존 고객사 대비해서 신규 고객사까지 확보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전망치가 들어가 있고 네 번째는 2025년까지 실적 예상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가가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차바이오텍 관련 주주라면은 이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 충분히 알고는 계셔야만이. 우리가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적절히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챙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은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문자 들어온 거 체크할 겁니다. 체크를 해서 파일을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그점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1월 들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거 되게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당일급등 수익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릴까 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 저희 텔레그램 방이고요. 해당 방에 제가 교육자료 총 4자료와 그리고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당일급등 검색기 파일을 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미래 아래쪽 같은 경우는 뭐 매집봉과 기준봉 차이, 뭐수매매 조건, 서의스팸 매매법 총 4개의 자료를 추가로 올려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와 그리고 교육자료 네자료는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 이 수식값도 다 설정을 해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검색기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 그냥 그대로 제가 사용한 그 값에 맞게끔만 적용을 해서 검색기에 포착되는 종목들 매매하시면 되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총 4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덕성호와 대상홀딩스, 신라젠, 핑거스토리 총 4종목이 포착이 됐는데 일단 덕성호는 상한가를 올라간 상황이고요. 대상홀딩스나 신라젠, 핑거스토리도 20% 이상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보통 이 검색기에 포착되는 기준은 5%권 이내에 전부 포착이 됩니다. 그러니까 검색기에 는 종목들 대부분 다 매수를 진행을 하게 되면 90% 이상은 여러분들 수익으로 실현을 하고 나올 수 있다는 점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저와 여러분들한테만 드리는 거지 다른 분들에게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어디 가서 유포도 하셔도 안 됩니다. 이 점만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트레이딩 관점 빠르게 살펴보게 되면은 고점을 찍었던 기준부터 현재까지 라인들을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 됩니다. 자, 일단 주가가 하락이 좀 깊게 나왔다고 볼수 있는 구간들이 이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이렇게 캔들이 빠지게 되면은 고점에서 이미 물량이 다 털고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것이다. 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절대 캔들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자, 보통적으로 우리가 캔들과 거래대금들은 같이 볼줄 알아야 돼요. 그만큼 상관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고, 세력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캔들이 빠지던 라인들 이 지점에 거래대금들을 우리가 비교해서 살펴보면 되겠죠. 그리고 앞쪽에 차바요틱을 위로 올렸을 때 단기간의 거래대금들을 우리가 간단하게 보면 됩니다. 일단 올릴 때 거래대금들을 보시면 큰 것만 딱 봐도요. 828억 원과 1849억이 터졌어요. 큰거두 개만 더 해도 일단은 2천억에서 3천억 사이가 나오죠. 아래 좀 짜잘짜잘한 거에 전부 다더 한다고 하게 되면 은 대략적으로 5천억 원 정도가 될 겁니다. 5천억 원 정도의 거래대금이 실리면서 23,100원이라는 가격대를 위로 올린 거고 그러니까 밑으로 주가를 빼는 라인들은 정작 보시면 계단 시가락이 강하게 나와주죠. 거래대금들이. 보시는 거 같이 초반에 970억 그리고 300,200,100 갑자기 100으로 확 줄어버리고 있죠. 자, 그렇다는 것은 개, 거래, 거래대금들이 거래 이렇게 줄었다는 것은 시장에서 차바이오텍을 파는 매도 거래대금들이 거의 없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지금 하루하루마다 거래가 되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주도를 할수 있는 세력이라고 하는 거래대금들은 나가지가 않았다는 거죠. 자, 그럼 앞쪽에 이미 5천억 원이 넘게 들어온 이 대금들은 어디로 갔냐? 지금도 물량 담겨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왜? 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찾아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장기평을 물면서 이동을 해주고 있죠. 지금 1년선을 물고 6개월선 물고 2년선을 위에다 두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도 결국에는 지금 이평을 밀집을 시키는 겁니다. 중장기 이평들을. 이런 플레이 자체가 절대 개인이 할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세력이 개입이 되어 있지 않는 한은 이런 플레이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23,100원도 여러분들 고점이 아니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새로운 신고가를 갈수 있는 재료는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지금도 나가지가 않은 거고, 지금 박스를 유지를 해주고 있잖아요. 대금들은 줄어들고 있고, 결국 여러분들한테 관심 받게 행동을 보이다가 순간적으로 이런 급등을 또 만들어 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해드렸던 부분들이고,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고점에서 매수, 주가가 급락 나올 때 대응 안 하고 있다가 그대로 물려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해서요 이슈 나오기 전에 시세 나오기 전에 해당 세력 포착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수했다면 분위기는 당연히 달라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의 이 세력 포착 화살표 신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어디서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고 매수는 어디서 하고 효과는 얼마나 큰지 이와 관련해서 제가 1분 정도 짧게 말씀을 해드릴 건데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셨다면은 여러분들은 한 가지. 대로 배워 가실 겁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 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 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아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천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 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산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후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할, 매수를 할매수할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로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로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헬스케어를 포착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세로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세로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새로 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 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페레포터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자요좋습니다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 했다면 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음향을 또말씀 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된 상황이고요. 해당 스레포착 신호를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주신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두 눈으로 직접 체크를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11월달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별도로 제가 11월도 마지막 주까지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매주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다른 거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겐 딱두 가지예요. 확실한 지표, 당일급등 검색기 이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초반에 제가 말씀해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했다고 말씀을 도와드렸었죠. 그와 관련해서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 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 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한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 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축 끝물이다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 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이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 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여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순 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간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세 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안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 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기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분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기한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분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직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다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세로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직과 신규 동호회 매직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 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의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